직곡의 도가인물전. 오늘은 종리권 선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종리권은 팔 대 선인의 우두머리로 한, 위, 진나라에 걸쳐 관직에 있다. 당나라 때 등선했다고 알려진 전설적인 인물로 정확한 생몰연대는 미상이다. 흔히 신선, 여동빈의 스승으로 세상에 알려져 있다. 보통 민간에서는 한나라 때 사람 종리라는 의미로 한종리라고 부르기도 한다. 종리권에서 성은 종리이고 이름이 권이다. 자는 운방이다. 경조함양, 즉 직외 협서 출신으로 후에 이름을 각으로 고쳐 종리각으로 바꾸었으며 자도 적도라 하였고 도호를 정양자라고 하였다. 원나라 시대의 전진도에서는 정양조사로 받들어 모시었다. 어려서부터 학문에 능했고 골격이 크고 풍채가 당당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동한 때 무장 출신으로서 벼슬은 대장군을 지냈다. 부친인 종리장 역시 동한의 무장으로서 북쪽 오랑캐를 정벌한 공이 있어 여루의 벼슬에 봉해져 벼슬이 중군태수까지 올랐다고 한다. 종리권이 태어날 때 산모가 거처하던 지붕 위 하늘에는 기이한 빛이 수미터 솟구쳐 그 모양이 장렬하는 불빛과 같았다고 한다. 인근에 사는 사람들은 솟구치는 화염 때문에 불이 난 것으로 오인할 정도였다. 그는 두개골이 둥글고 이마가 넓고 눈은 오목하고 코가 높았다. 귀는 크고 두터우며 눈썹은 짙고도 길었다. 얼굴은 붉고 기골이 남달라서 마치 세 살 정도 된 아이와 같았다고 한다. 더욱 괴상한 것은 종리권은 태어난 후 며칠 동안 울지 않고 젖도 먹지 않았다고 한다. 칠 일째가 되어서야 비로소 침상에서 뛰어내려오면서 몸은 자부선계에서 놀았고 이름은 옥경 즉 옥황상제가 계시는 곳에 올라있다라고 외쳤다. 그 목소리가 맑고 깨끗하여 종을 두드리는 것과 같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뛰어다닐 수 있었는데 어른처럼 빨라 아이들이 쫓아갈 수 없을 정도였고 다 큰 아이들처럼 말을 하고 밥을 먹었다고 한다. 성장한 후에 종리권은 벼슬에 나아가 관직이 간의 대부에 올랐다. 강관 업무를 수행하던 중 모함을 받아서 좌천되어 강남으로 귀양간 적도 있었다. 귀양에서 돌아온 종리권은 진해 장군으로 복직했다. 대장군이 되어 전군을 호령하게 되었다. 그 당시 토번이 국경을 넘어 침입해 들어와 종리권은 군사를 거느리고 출전했다. 토번을 토벌하다가 상사의 질투를 받아 노역자로 이루어진 삼만 명을 할당받고 토번의 진영을 공격하러 갔지만 그 전에 군사의 태반이 도주했다. 어느 날 양쪽 군대가 대치하여 일진일퇴 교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고 바람이 불면서 하늘과 땅이 캄캄해졌다. 앞뒤 분간이 어려워지고 양쪽 군대 모두 더는 싸움을 할 수 없었다.
군사들은 자기 몸 가누기도 어려워 군대의 대오가 스스로 붕괴되어가는 형국이 되었다. 종리권이 타고 있던 말 또한 겁을 먹고 미친 듯이 날뛰었다. 비바람이 한바탕 지나간 후 종리권은 단기필마로 자기 혼자만 남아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꾸불꾸불한 험난한 깊은 산골짜기 속이어서 방향조차 가늠할 수 없었다. 종리권은 말을 몰아 산골짜기를 벗어나 자기가 지휘해온 군대를 찾기 위해 안간 힘을 다했다. 그러나 그 계곡을 벗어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빙빙 돌 뿐이었다. 해가 기울기 시작하자 나무가 무성한 숲속이라 골짜기에는 어두움이 순식간에 몰려왔다. 하루 저녁 묵을 인가조차 보이지 않자 종리권은 말을 세우고 어찌하면 좋을지 망설이고 있었다. 이때 저 멀리 산모퉁이에서 스님 한 분이 나타났다. 멀리서 바라보니 그 호승은 푸른 눈에 높은 코, 헝클어진 머리칼을 눈썹 부위까지 흐트러뜨리고 몸에는 풀로 짠 옷을 걸치고 손에는 죽장을 짚고 있었다. 그 스님은 큰 걸음으로 성큼성큼 종리권 앞으로 걸어왔다. 종리권은 서둘러 말에서 내려 그 호승에게 하루 저녁 자고 갈 만한 곳이 어디인지를 물었다. 그 말을 들은 호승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말없이 종리권을 인도하여 몇 리를 걸어가 작은 집으로 안내했다. 그때서야 호승은 그 산골집을 가리키면서 한마디 하였다. 이곳은 동화선생이 도를 이룬 곳이다. 장군은 잠시 이곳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이요. 말을 마친 후 작별 인사를 하고 자기 갈 길을 가버렸다. 종리권은 말에서 내려 그 집을 가만히 살펴보았다. 산속의 모옥은 비록 크지 않았으나 깨끗하면서 아취가 있고 속기가 없는 듯 정갈하였다. 귀를 기울였으나 집 안은 고요하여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종리권은 집안의 사람이 놀라지 않도록 한동안 대문 밖에 서 있었다. 차 한 잔 마실 시간이 흐르자 돌연 대문 안쪽에서 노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 괴상하고 눈 푸른 오랑캐중은 쓸데없이 말이 너무 많아. 라고 혼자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대문이 열리면서 몸에 흰 사슴 털가죽 옷을 입고 손에는 푸른색 명아주 지팡이를 짚은 노인이 걸어 나왔다. 밖으로 나온 그 노인은 종리권을 보자 큰 소리로 물었다. 너는 대장군 종리권이 아닌가? 종리권은 이상히 생각하면서 대답하였다. 저는 사실 종리권입니다. 노인장께서는 어떻게 저를 알고 계십니까? 노인은 대답 없이 빙그레 웃으며 종리권을 집안으로 들어오게 했다. 지치고 배고픈 종리권에게 검은 깨로 된 밥을 먹게 해주었다. 부엌에서 종리권이 식사를 하고 있는 동안 그 노인은 옆에 앉아 눈을 조용히 아래로 들이운 채 말이 없다. 종리권은 밥을 먹으면서 조용히 앉아있는 노인의 형색과 행동거지를 살펴보았다. 노인에게는 세상을 떠난 듯 조용하고도 엄숙한 기운이 온몸 전체에 가득 차서 흐르고 있었다.
종리권은 노인의 그러한 분위기에 동화된 듯 부지불식간에 세상에서 자신의 영화와 욕망을 채우기 위해 다투었던 그 마음이 봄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 세상을 벗어나서 도를 닦겠다는 마음이 구름처럼 일어났다. 종리권은 은근히 노인에게 수도해서 신선이 되는 법을 물었다. 노인은 종리권의 질문에 대해 고개를 끄덕이면서 웃음을 머금고 종리권에게 한마디 했다. 선문에 들기 위해서는 인연이 있어야 한다. 그대도 선도를 배우고 싶은가? 종리권은 선도를 배우겠다고 하면서 노인에게 제자로서의 예를 올리고 스승으로 모셨다. 이때부터 그 산골짜기에서 종리권은 선도 수련을 시작했다. 그 도인은 종리권에게 장생진결, 금단비결, 청룡검법 등을 일일이 전수하였다. 종리권은 산골짜기, 모옥에서 지내면서 바깥 세상을 잊고 무명의 도인에게 선도비술을 전수받았다. 이때부터 종리권은 옛날에 속인 복장을 벗어 던지고 도복으로 갈아입었다. 머리는 빗어 올려 쌍상투를 틀었고 손에는 불진을 들고 다녔다. 바야흐로 대장군에서 도사로 변신한 것이다. 선도의 도력이 점차 높아지자 구름 따라 발길 가는 대로 천하사방을 노닐었다. 어느 날 스승이 종리권에게 너는 이제 산에서 내려가라. 내단을 이루었으니 외단을 구해 선인이 되어라. 산을 내려가서 공덕을 쌓고 선행을 하여 하늘의 부름을 기다려라 라고 하였다. 종리권은 스승에게 하직 인사를 하고 산천을 두루 유람하다가 마침내 종남산 학령에 도착해 이곳에서 동굴을 집으로 삼아 지내며 동굴벽에 학령동천이라고 네 글자를 새겼다. 종남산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장안성이 있었다. 그는 불시에 장안시장에 가서 술을 마시고 산보를 하면서 인간의 번화함을 살피곤 했는데 항시 머리를 양방향으로 올려 묶고 몸에는 떡갈나무 잎으로 짠 옷을 입고 다녔다. 당나라 회창 연간에 여동빈이 육십사 세에 진사시험에 응시하였으나 낙방하고 실의에 차 있는 것을 종리권이 인도하여 선도를 수련케 하였다. 그는 쇠붙이에 손가락을 대어 황금으로 변하게 하는 점석성금, 악귀를 물리치는 대도천둔 검법, 불로장생의 묘역인 용호금단을 만드는 비문 등을 전수하였다. 종리권은 여동빈을 데리고 장안 서쪽 중원 오악의 하나인 화산 학정봉으로 갔다. 그곳에서 여동빈에게 선도비술을 전수하고 여동빈의 선도가 깊이를 더하여 갈 때쯤 종리권은 여동빈에게 머지않아 천하십주의 모든 신선들이 천계에 가서 옥황상제를 배하라고 자기가 베푼 공덕을 아른다. 나 또한 상제를 뵈러 가려고 하니 너는 이 동굴에서 오래 머물지 않아도 된다. 적당한 때에 동굴을 나와 구름 따라 세상에서 노니도록 하거라. 십 년 후 너는 동정호에서 나를 다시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다. 종리권은 붓을 들어 석벽 위에 초서로 다음과 같이 썼다. 주일고명, 여월원청, 음영혼신, 혼합상승. 그리고 여동빈에게 위 열여섯 자를 가리키면서 인체 가운데 혼은 양에 속하고 백은 음에 속한다. 내가 만약 양기를 보전하여 혼을 잘 응결시키자면 양혼을 음백과 결합해야만 음양이 능히 서로 합하게 되고 혼백이 참을 이루고 수련하여 진인으로 된다. 앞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운유할 때 너는 덕을 널리 베풀고 공덕을 많이 쌓아라. 내가 공을 이루고 원만하게 되면 너와 나는 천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꼭 이것을 기억하라면서 거듭 당부하였다. 잠시 후 홀연히 다섯 가지 색깔로 상서로운 구름이 피어오르고 청아한 음악이 들리는데 종리권이 거처하고 있는 동굴로 점차 다가왔다. 구름 속에서 선악을 탄 신선이 동굴 문 앞까지 날아서 내려왔다. 손에는 금간영부를 받들고 큰 소리로 외쳤다. 옥황상제께서 종리권을 부르신다. 그리고 전생의 신선지기를 회복시켜 주셨다. 하며 그 신선은 금간옥책을 종리권에게 전해주었다. 종리권은 오색영롱한 봉황을 타고 구름 속으로 사라졌다. 한편 당나라 말기 시견호란 사람이 종리권과 여동빈 사이에 문답한 선도 관련 내용을 모아 편찬한 종여전도집이 오늘까지 세간에 전해지고 있다. 종려전도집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다. 큰 도란 이름도 없고 형체도 없다. 그러나 존재하지 않는 곳이 없다. 모든 사람이 지니고 있는 심령에 항상 존재하는데 단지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오로지 만물의 도리를 다하고 자신의 본성을 다하며 이치와 본성을 다하여 명에 이르고 명과 성을 보전하여 도에 합치되어야만 비로소 천지와 더불어 그 견고함을 같이 하고 그 장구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또한 그의 가르침을 살펴보면 순수한 음기만 있고 양기가 전혀 없는 것은 귀이다. 양기만이 순수하게 있고 음기가 전혀 없는 것은 신선이다. 음기와 양기가 섞어 있는 것은 인간이다. 오로지 인간만이 귀가 될 수도 있고 신선이 될 수도 있다. 젊은 나이에 수련에 몰두하지 않고 욕정대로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하게 되면 병으로 사망하여 귀가 된다. 수련법을 알아 범인의 경지를 넘어 성인의 경지에 도달하게 되면 육체의 껍질을 벗고 선인이 된다. 단경이 만권이라도 음양을 떠나지 않는다. 음양 이 두 가지 정수는 용호가 아닌 것이 없다. 도를 받는 선비 만명 가운데 그것을 아는 자가 한둘뿐이다. 용호를 교합하고 항아를 캐어 단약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모르므로 소성에 머문다. 이상도가 인물전 종리권 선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